Run. 평화롭다. 아니 개 많네. 유케브가 겁나 많은데요. Oh, you, you look handsome. You know, you are very sexy man. No space. 자, 뭔 소리야, 이거? <목소리> 위에 보스. 위에 있다, 위에 유색 있다. 보스! 보스! 뭐야? 아니, 개 많아. 이거 뭐야, 이거? 유캐브야? 아니구나 유세 어 야, 유아 유아 유야 뭐야 유세 스쿼드 헤이 hey, 헤이 hey. AI 스쿼드 렛츠 킬위 팀업 오케이? 위올 팀업 a y We all team vs oh, 4

나는 왜 쏴? 아니 나는 왜? 아, 나는 나왜왜 나, 나 왜, 나는 왜 쏘냐고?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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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나는 안 했는데, 난안 쐈는데 일부러.